조선일보, 티비조선, 일제 앞잡이 조중동을 폐간하라. 조선일보, 티비조선을 폐간 폐국하라. 대한민국의 민족 정기를 말살하고 국민의 뇌를 좀먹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을 비호하는 독재와 부패 정권의 기생에서 앞잡이 나팔수 역할을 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백오십만 부의 부수를 자랑한다고 하는 이 조선일보, 찍자마자 계란판 공장으로 직행하는 이 조선일보, 부수 조작하는 신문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좀 가세요. 가시라고요. 저런 시래기들이 제가 떠들면 옆에 와서 이렇게 들어요. 이게 우리 쪽 인사 같으면 아우 수고하십니다 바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 태극기 모독하는 아, 저 시래기들은 옆에서 계속 얘기를 들어요. 예, 그래놓고 이제 나중에 한마디 하죠. 예, 하기 전에 제가 쫓아내는 겁니다. 예, 영희님 감사합니다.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주들한테 협박이나 공갈을 일삼는 조중동을 폐간하라. 삼십만 부도 제대로 안 되는 돈도 안 받고 길거리에서 십만 원씩 뿌리고 신문 구독을 구걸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찍자마자 동남아시아로 수출해서 과일 포장지, 생선 포장지, 튀김 포장지로 둔갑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그것도 모자라서 아프리카까지 수출한다. 아프리카까지 수출하는 생선 튀김 과일 포장지도 남아서 아프리카까지 수출해서 밑닦기로 전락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나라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사사건건 국민들의 뇌를 썩게 만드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저 썩어빠진 정권 윤석열을 비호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조선일보, 티비조선, 니네들 그거를 신문 방송이라고 하고 있냐? 공정성은 찾아볼 수도 없고 죄 많은 썩렬이 감추어주고 띄워주고 아무 죄 없는 우리 이재명 후보 흠집내고 있는 깎아내리기 바쁜 이 썩어빠진 티비조선, 니들이 언론이냐? 이 썩어빠진 언론, 허구한 날 가짜뉴스 편파 방송으로 국민의 뇌를 좀먹는 이런 언론이 언론이냐? 국민이 그렇게 우습냐? 대한민국을 시궁창으로 언제까지 몰고 가냐? 니들이 도대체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뭐냐? 이 썩어빠진 일제의 앞잡이, 독재의 나팔수, 부패의 카르텔에 도대체 니들이 무엇을 얻어먹을 게 있냐? 그런다고 니들이 잘 먹고 잘 사냐? 이 백일 년 동안, 백이 년 동안 아무것도 잘한 게 없는 이 조선일보, 저 건너편의 조선, 동아일보, 이런 놈들 자랑할 게 없어요. 백 주년이 되는데도 이 앞에 전시도 못해요. 우리가 잘한 거, 우리가 반성해야 될 거, 이런 거 반성해야 될 거는 전부 너무 많아서 전시도 못하고, 잘한 거는 일도 없어서 전시도 못하는 이런 놈들이 백이 년이 됐어요. 조선일보 천구백이십 년, 동아일보 천구백이십 년, 이런 새끼들, 예? 이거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까? 우리 국민들이 시시때때로 여기 나와서 강강술래를 하면서 조선일보 폐간하라, 조선일보 폐간하라, 이거 외쳐야 되고 일 인 시위 해야 돼요. 강강수월래를 해야 돼요. 이 조선일보, 저 중앙일보, 저 동아일보 주변을 뺑뺑 도는 국민운동으로 이걸 해야 되고, 광고주들 공갈치고 협박해서 광고비 많이 따내는 부수에 비례해서 몇백 뻥튀기해서 광고비 과다 책정하는 이런 것들 우리가 국민들한테도 알려야 되고, 국민들이 열받아서 이 조선일보, 동아일보, 티비조선, 채널A, 제이티비씨, 어? 중앙일보 여기에 광고 내는 광고주들 우리가 적극적으로 어, 불매운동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해야만이 언론이 정신 차리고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지 저 검세 판세 모든 적폐들이 감시가 된다. 우리가 감시하는 것보다 이 언론이 감시를 하면, 옛날 같으면 보세요. 우리 문재인 정부 딱 들어섰을 때 장관 지명 후보자 하마평에 오르면 그 사람들 싹 뒷조사해가지고 미리 막 터뜨려요. 예? 그런데 지금 이놈들이 윤석열 정권에서 장관 후보자들 전부 썩어 빠진 놈들인데 이거 조사하나요? 이거 막아주기 바쁘죠. 막아주기 바쁘죠. 전부 대부분이 다 엉터리 어? 썩어 빠진 놈들인데 이 중에서 한두 명 낙마시키고 나머지 다 면피해주는 어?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다. 이 조중동을 이시한 어? 연합뉴스, 한겨레 마찬가지고 티비조선, 제이티비씨 채널의 엠비엔, 와이티엔, 연합뉴스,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까지 저놈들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다. 엠비씨도 거기에 피할 수 없다. 이런 쓰레기 같은 언론을 국민들이 언제까지, 아이고 나 테레비 안 봐, 테레비 없앤 지 오래야. 아, 지난 대선 끝나고 나서 방송 일도 안 본다. 어떻게 국민들이 테레비는 집에 있는데 테레비를 켤 수 없는 이 나라, 이 나라가 썩은 나라죠. 어? 국민의 수준은 세, 세계 최고인데, 깨어있는 국민의 수준은 세계 최고인데 이 방송 언론의 수준은 세계 최하이다. 저 아프리카마도 못한, 못한 이런 언론의 수준, 이거 우리 바꿔야 되지 않나요? 이거 바꿔내야 돼요. 예? 가짜뉴스 남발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공정성을 상실한 티비조선 폐국하라. 진실과 사실에 입각해서 있는 사실에 근거해서 그대로를 공정하게 여야 가릴 거 없이 잘못된 건 잘못했다, 잘한 건 잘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언론, 감시자의 눈을 게을리하지 않는 언론, 이 언론이 대한민국에 필요한데 지금 언론은 눈이 멀었다, 썩었다, 귀도 썩었다, 입도 썩었다, 옳은 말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옳은 눈 제대로 뜨지 못하는 이런 썩어빠진 언론, 조중동을 폐간하라. 티비조선, 제이티비씨, 채널에이를 폐국하라.
저 쓰레기 같은 도리도리 까꿍이 저 자식 무너지는 날 우리 정말 대규모 촛불 시민들 거리로 나와서 환영을 해야 된다. 박근혜는 사 년을 지탱했지만 도리도리 까꿍이는 이 년 안에 무너진다. 예언합니다. 이 년 안에 무너진다. 우리에 의해서라기보다 저들 내부에 의해서 도리도리는 탄핵된다. 탄핵된다. 저놈들, 저놈들은 정치개혁 절대 못해요. 그거 하는 순간에 저놈들은 무너져요. 정치개혁은 누가 해야 되나? 우리가 해야 된다. 더불어민주당 내부의 정치개혁을 하고 나서 저 쓰레기 같은 저놈들의 정치개혁 우리가 외쳐야 된다. 우리도 못하면서 저놈들이 썩었다라고 주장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되면 안 된다. 우리 내부의 정치개혁, 이재명 후보를 앞세워서 김동연 후보를 앞세워서 깨어있는 촛불 시민들이 함께해서 우리 내부 정리 크게든 작게든 일단 하자 하고 나서 낙엽이 같은 놈들 정치권에 얼씬 못하고 저 동교동 부스러기들 얼씬하지 못하는 그런 정치체제 만들어 놓고 우리가 국민의 진짜 저거를 파트너로 삼으려면 저놈들을 다 갈아내야 된다. 지금 덕수궁, 아, 덕수궁 교대, 아, 교대자들, 예, 지금, 아, 지나가고 있네요. 예. 공정성을 상실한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독재와 부패와 나라 팔아먹은 이한용의 앞잡이, 일본의 기생에서 앞잡이 나팔수 역할을 했던 조선일보, 동아일보 당장 폐간하라. 조선일보의 방응모 일대 사장, 저 동아일보의 일대 사장 김성수, 이놈들은 언론을 앞세워서 그때는 저 함경도 끝까지가 아, 조선이었죠. 예. 끝까지 돌아다니면서 시골 도시 할 거 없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일제에 부역하고 흑병으로 징병으로 어린 소녀들 일본의 저 일본군들의 군화발에 짓밟혀서 어?
몸상하는 이런 거에 김성수와 방응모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길잡이처럼 마이크를 들고 어, 호도를 시켰던, 전쟁에 협력하는 부역을 했던, 그리고 일제 고사포, 일제 탱크, 비행기 헌납하는데 누구보다 많은 돈을 어, 헌납을 했던 이 김성수와 방응모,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 집 철대문을 뜯어가지고 군수 물자로 보냈던, 자기 집 밥그릇 녹그릇을 전부 전쟁 물자로 어? 앞장서서 보냈던 이 조선일보의 방응모, 저 동아일보의 김성수, 이 썩어빠진 세력들이 지금 사 대 오 대째 세습하고 내려오는 이 조선일보, 동아일보 당장 폐간 폐국하라.